오늘 컨텐츠를 준비하려고 <laughs> 로기랑 같이 나가려 했는데 로기가 아직 자고 있어요. 어제 늦게까지 일한다고. 아, 장사 잘 되고 늦게까지 일하면 내가 참 기분이 좋을 텐데 요즘 호미곶에 손님들이 없어요. 좀 많이 놀러 와주세요. 자, 세팅해서 처음 혼자 나가는 건 지금 처음이거든요. 좀 무서워가지고 혼자는 절대 안 나갔는데 오늘 용기 내서 혼자 한번 나가볼게요. 낚시 준비하는 것보다 촬영 준비하는 게 더 많아요. 사실은 일이 너무 많습니다. 아따, 시동을 참 잘 걸려. 바꿨나? 좋됐다. minnow를 구할 수 있을까?
그런데 말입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, 에이씨. 총체적 난국이다. 어, 어,
나왔구나.
어, 위험했다. 바꿨나? 뭔가 하나 왔다. 오, 무브먼트가 좀 큰데? 뭐지? 방어나 부실인가? 오, 이번 사이즈 좀 된다. 자, 드랙 주면서 천천히 천천히 힘을 빼볼게요. 강제 집행 안 합니다. 뜰채가 지금 엉망이라서 드롭봉을 해도 될 것 같은 사이즈네요. 다행이네요. 지금 뜰채가 많이 걸려 있어 가지고 드롭봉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힘이 빠져 있어서 괜찮습니다.
자, 각졌네. 주둥이는. 자, 부실한 녀석 하나 잡았고요. 캐스팅이 잘 안 나오면은 트롤링이 되게 괜찮은 방법이에요. 자, 지금 이 로드는 엔에스에서 나온 캐빈투 몬스터인데 너무 길어가지고 좀 잘라가지고 한 팔 피트까지 잘랐어요. 흔히 말하는 변태짓을 또 했죠.
난감하네.
바꿨나? 홀링 바이트였어?
뭐요?
왜 힘이 없어? 홀링 바이트. 뭐야? 저, 저 떠야겠는데? 어, 갔다. 헤이.
뭐요?
끊어졌나? 아, 드랙을 좀 더 열어놓을걸. Minnow 해먹었어요. 자, 바꿨나? 끌었어, 끌었어, 끌었어. 들어오는 길에는 확실히 물어줍니다. 무브먼트가 좀 다른데요, 요거는. 어. 뜰채 떠야겠다. 채로 떠야 될 것 같아요. 앞으로 이동할게요. 랜딩하기 쉽게. 앞에 오면은 도망갈 겁니다. 일단 살살 끌려왔는데 침착하게. 야, 풀어 같이 걸었는데 약간 세웠는데 이거는 뭐 떨치 안 떠도 될 것 같아요. 아, 좀 아, 아, 이렇게 걸리면 못 빠지니까 그냥. 어, 이, 이, 뒤에 와서 또 이러네. 위로 올릴게요. 조금 사이즈 아까보다 좋아요. 거의 빠질 뻔했어요. 어휴, 근데 사이즈가 조금 더 좋은 부시리입니다.
갖고 있나?
왔다. 또 방어인가? 또 방어인가? 또 방어네. 또 부시리야. 어, 아닌데? 색깔이 농어인가? 어, 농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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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털이 안에서 농어 아닌 줄 알았어.
으쌰, 어, 너무 맛있다. 아, 할 거 다 했구나. 이제 오늘 라스트 버저비터로 농어가 왔어요. 음, 비린내. 음, 좋아요. 어이가 없네. 사이즈는 뭐 별로 안 큰데 한 오자 되는데, 아우, 농어가 또 방어처럼 무브먼트를 하네요. 바늘 처리도 안 하고. 예쁜 농어 한 마리 했어요. 오늘 할 거 다 했습니다. 이제 집에 가서 맛있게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예쁜 농어 맛있게 먹겠습니다. 저 숨 안 쉬나? 야, 숨 쉬어. 숨 쉬어, 숨 쉬어. 이제 빨리 들어가야겠다. 자, 네 마리 잡았습니다.
Empty hearts and neon lights. They're playing with my mind. Gotta get out of here tonight. Oh, I wanna run off and fly. And I'll tell myself it's fine to be alone, just to find somewhere that finally feels like home. Oh, oh, oh. I hate all this overthinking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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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The more I swim, the more I'm sinking. Take me to a world of silver. No more heartbreaks, tears, painkillers. Take me somewhere unfamiliar. Bring me back to where we started out. Get me out of now. To where we started.